아, 일단 11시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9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전전, 오! Let's go! 보여줘, 보여줘.
가보자고.
가보자, 일단 가보자. 크로아 리프 떴냐? 아. 자, 벌써 뚫었어요. 이거 메인부터 받고, 메인부터 받은 다음에 아무거나 그냥 일단 아무거나 다 받아주면 돼, 그냥.
여기 이제 접속하자마자 딸깍이고 위클리 여기 눌러. 위클리 여기 있어요. 데일리 위클리. 요거 이제 2000마리 잡으면 1딸깍. 2000마리 잡아서 1딸깍. 그쵸?
자, 유니온 아티팩트 일로와. 나 레벨 몇이야? 아, 퀘스트 받아, 퀘스트. 신비한 힘의 아티팩트. 오케이, 받았어요. 오케이, 받았고, 운영자한테 가서 농장 보상을 받으라고요? 뭐 그런 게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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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농장 종료 보상. 나 40레벨이었고요. EXP 포인트. 와우, 16레벨 바로 됐어요. 16레벨. 오, 16레벨 되면서 바로 이거 뚫렸어요. 스탬프 뚫렸고요. 옵션 변환하는데 아티팩트 포인트가 들잖아. 그쵸? 아티팩트 포인트는 1퀘하고 보스하고, 네, 여기서 얻을 수가 있어요. 보스는 일단 그 주간 보스마다 최대치 보스만 적용되는데, 스페셜, 요게 이제 내 업적 깬 거. 자, 요거 한번 싹 다 받아가지고 레벨 몇 되는지 봅시다. 농장에서 일단 16레벨 됐고요. 완료, let's go! 가자! 아, 모두 완료 있네요. 죄송합니다. 모두 완료. Let's go! 빵! 39레벨 디발. 39레벨 됐어. 야, 40레벨 코앞이다. 아티팩트 40레벨씩 개방. 이거 금방 아니야. 그치? 이거 금방이잖아, 이거 그죠? 아까 제가 메모장에다 설명드렸지만 대충 구두로 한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일단 맛있는 거부터 그냥 다 때리면 되잖아, 그치? 맛있는 거부터 다 때려버려 그냥. 내가 여기다 보공 데미지 크뎀했어. 여기다가도 그냥 보공 데미지 크뎀해서 2중 2코 있지. 2중 2코로 일단 싹 다 조져봐. 일단은 제일 센 거 3개 있죠. 제일 센 거 3개 시원하게 넣어버려. 시원하게 넣어버리고. 아니 뭐 법치 필요한 사람들은 여기다 뭐, 예? 뭐 법치 크업 드랍해도 되고 뭐. 예. 예, 그런 구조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이 앞에다가 최대한 2중 2코로 다 때려버리는 거야. 앞에다가. 앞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쵸. 많은 분들이 쓰는 칸이잖아.
요걸 일단 포인트 한번 보스 잡아서 채우러 갑시다. 보스 잡아서 채우러 가는데 되는 거야. AP가 내가 몇 개인 거야? 이거 뭐지 이건? 일단 강화는 해야죠, 그쵸? 이거 슬롯 강화야, 슬롯 강화. 그쵸? 슬롯 강화고, 레벨업에 따라 성장이 된다. 레벨업 많이 해야겠다. 이거 나도 이거 어떻게 보면은 여태까지 게임 보스도 많고 레벨도 높다 보니까 업적 많이 깨져 있어가지고 나 이거 레벨 높은 편일 텐데. 야, 이거 벅찬데 이거 leveling이? 옵션 변환해서 여기다가 2중 2코로 데미지 보공 크뎀은 확실하게 없애버리자고요. 이렇게 하면 크확 20이야. 크확 20 늘어나네. 야, 이제 어벨 크확 싹 다 지워도 되겠다 이제. 어? 어벨 크확을 싹 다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지금 이제 농장보다 훨씬 세졌지. 지금 이미 이 상태로만 해도 농장보다 훨씬 세졌고, 이제 어벨 크확은 영구적으로 이제 봉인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무조건 1레벨이 들어가요 여러분들. 13개 만렙에 하나 이제 1레벨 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 1레벨을 갖다 알아서 조절하게끔 하면 되는데 뭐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이건. 약간 꾸미는 맛도 있긴 하네 확실히. 아티팩트니까 여러분들. 아티팩트다 보니까 확실히 꾸미는 맛이 있긴 해. 일단 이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평소에 이제 내실 조금씩 쌓아뒀던 분들이나 이제 업적작을 통해가지고 유니온 그 기존 있던 농장이랑 합쳐가지고 leveling하면 6개 정도 일단 해가지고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예, 보스로 채우는 거 뭐 금방금방 채우니까. 미시다. 자, 7기운. 자, 요거 솔 야누스 한번 써봅시다. 자, 일단은 사냥 세팅, 평소 사냥 세팅을 좀 야, 맞다. 어빌. 야, 어빌도 막, 야, 뭐가 존나 많아요. 일단 어빌 이거 돌려, 일단 돌려. 일단 요거부터 일단 드랍용으로 좀 띄워보자. 아, 됐다, 씨. 아, 야, 이거, 아니, 유니크 가는데도 있다 본데, 레전 가는데 이거보다 10배 들 수도 있어요. 이거 서큐 사야 돼. 아, 서큐 사야겠다. 안 되겠다. 개빡치다, 이거. 빡치다, 이거. 블랙 서큐를 또 캐시. 뭐야? 블랙 서큐를 캐시로 팔아요? 이거 원래 boosting 하나에 8억이거든요? 그니까, 그럼 두 달에 16억이잖아. 근데 혈맹의 반지가 한 달에 6천원? 12,000원이란 소리야. 그럼 얘가 거의 한 3억 5천이란 소리예요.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가격 설정해놨어. 가격 아슬아슬해. 와.
맥시모 쉣! 맥시모 쉣! 어, 나이스! 지렸다! Let's go! 일목대 모토로 가자 가자. 나이스! 야, 지렸다!
자, 황혼 알아서 나가요, 얘는. 저 이거 빡치네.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안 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원래 빌드 짤 때 이미 원젠 되게끔 했어. 굳이 이거 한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어요. 황혼한다고 해서 내가 새벽이나 써야겠어 그냥. 자, 일단 솔 야누스 이거 한번, 자, 데미지 한번 보자고. 자, 한번 보자. 오, 야, 이거 투킬 야무지게 나는데 투킬? 야, 근데 이게 몬스터 때리는 양이 좀 적구나.
지금 제가 사냥 세팅이 좀 세잖아요. 스펙이 높다 보니까. 이거 투킬이 좀 널널한 투킬이 나네. 좀 널널한 투킬이 나고 있고, 이 맵에서 한 개론 좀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 아, 이제 여기가 약간 좀, 여기가 마탱이가 간다. 지금 이 사냥터에서 살라니까. 한 개의 구슬로는 아크 같은 경우 제자리는 현실적으로 좀 힘든 걸로 보입니다. 아니 이거 솔, 야누스, 황혼. 아니 왜 이렇게 잘 못 느끼겠지 이게? 마리수 제발 것 같습니다. 지금 딱히 체감이 안 돼요. 이게 뭐 잡고 있는 건가? 뭐 근데 뭐 설렁설렁해도 다 잡히는 것 같긴 하다. 확실히 우측 보면은 정리가 좀 깔끔하게 되긴 해요. 야, 마리수 뭐 살벌하게 찍힌다, 그죠? 확실히 평소보다 마리수 많이 찍히긴 한다. 평소에 빌드대로 하면은 아, 여기가 18,300 찍혀요. 야누스 좀만 더 잘 깔면은 아래도 맞고 위에도 맞겠다, 그쵸? 이게 내가 야누스 너무 위에가 너무 치중돼 있다. 야누스 다음에 또 잘 깔아봐야겠다. 무조건 설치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아, 맞지. 60초마다 또 신경 써서 막 설치하고 작갔다. 맞아. 삥나면 또 야마 돌아버리지, 그치? 아, 그치, 그치. 지금 눈 감고 한번 해볼게. 눈 감고 한번 진짜 양심 걸고 눈 감고 한번 해볼게. 6분 됐다. 와, 씨, 눈 감고 17,000마리 뭐야? 야! 아니, 야, 눈 6분 감고. 와, 근데 이거 지린다. 아니, 이러면 빌드를 아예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자신감을 갖고 한두 마리 새도 된다는 마인드로 자신감을 갖고 야, 이렇게 무지성하다가 아래 점프하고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 지금 오류 때문에 잠깐 막혔나봐. 예. 요거 EXP 쿠폰으로 얼마나 오르는지 한번 제껴보자. 기대가 된다 이거. 가보자. 날먹 들어가자. 210에서 한번 따이 들어갑니다. 오케이. 이게 뭐야 이거. 자, 하이퍼버니 날먹 레쓰고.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laughs> 234. 유니온. 와, 유니온 9487이야. 와, 잠깐만. 이거 1퀘 딸깍딸깍으로 또 경험치 먹을 수 있잖아요. 그쵸? 1퀘 딸깍딸깍으로. 딸롱 그거? 딸롱 그 경험치 물약 다 빨고 들어가야 됩니까?